안녕하세요 여러분, 우기입니다. 지금 2주가 딱 지났네요. 골반뼈 다친 이후로 2주 만에 다시 클라이밍장에 왔어요. 골반뼈 부딪힌 게 생각보다 많이 아파가지고 그걸 낚걸어 놓질 못하고 그래서 2주나 시간이 흘러버렸네요. 그 전에 나을 줄 알았는데 지금 2주 뒤인 지금 14일, 정확히 14일 지나가지고 다시 하는 거라서 좀 천천히, 오늘은 문제들을 너무 강도 있게 안 하고 천천히 몸을 다시 풀어주는 느낌으로 다시 가려고 합니다. 그러면 암장에서 뵐게요. 얼굴도 너무 많이 부었어요. 이것 봐요. 다 처지고 땡땡 부었어요. 붓기가 계속 있는 것 같아요. 염증이 아직 고여 있나 봐요. 이걸 다 풀어줘야죠. 풀러 가볼게요. 크리스마스 트리도 다 치워지고 2주 만에 오니까 와, 고관절 일단 너무 아프고 분명히 몸을 확실히 풀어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완전히 처음으로 리셋된 느낌이네요.
우와, 진짜 너무 아파. 고개가 숙여지질 않아. 아직 안 나왔나?
분명히 뭔가 문제가 있나 봐요. 여기가 이 배 안까지, 아랫배까지 엄청나게 아프네요. 아니면 2주 만에 몸 풀어서 그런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벽을 타봐야 정확히 또 알 수 있겠죠. 일단 몸 푸는데 일단 굉장히 너무 아파요. 설마 실력이 떨어지지 않았을지 가장 크게 걱정됩니다.
일단 스트레칭 실력은 떨어졌어.
천천히, 그래도 천천히 침착하게. 일단 스트레칭을 좀 더 집중적으로 하기 위해서 스트레칭을 좀 오래 할게요. 그러면은 바로 그냥 여기서 스트레칭 영상 그만 찍고 스트레칭 마무리하고 벽에 붙어서 영상 찍어 볼게요.
자, 첫 번째로 문제 풀 거는 여기 1번 양손 홀 스타트를 잡고 여기가 top이에요. 여기까지 1번으로 일단 먼저 풀어볼게요. 스트레칭으로. 와, 이거 신발을 2주 만에 신었더니 신발도 딱딱하고 <laughs> 무슨 돌 같아. 아프다. 아, 신발도 너무 아파. 신발도. 와, 이렇게 아팠나?
그럼 가볼게요. 최대한 몸 풀어주면서 하나씩 잡으면서 올라가고 최대한 어렵게 가야지.
어렵게 가려고 해도 딱히 할 게 없습니다.
그래도 이걸로 안 되네.
다리라도 조금씩 찢어주고 있는 중입니다.
이번에는 여기 흰색 4번 스타트에서 여기에 흰색 마지막 hold까지 몸 풀면서 한번 쭉 갔다 와 볼게요. 최대한 스트레칭하는 느낌으로. 와, 발이 너무 아파.
아니, 2주 만에 신었더니 돌처럼 딱딱했습니다. <laughs> 굉장히 아프더라고요. 가면서 고관절도 한번 두드려주고 쭉쭉쭉 찢으면서 일부러 좀 했습니다.
저기 보니까 몸풀기 좋아 보이는 의자 있네요. 노란색 4번 스타트에서 여기 쭉 가서 노란색 top 4번까지 찍고 내려오는 걸로. 그래서 그나마 좀 긴 편이라서 몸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왼쪽 발가락이 지금 죽을 것 같아. 너무 아파.
확실히 오랜만에 하는 거라 그런지 몸이 되게 무겁고 깔아앉는 듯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모든 hold가 조금씩 무겁게 느껴지더라고요. 일단 몸이 덜 풀려서 그런 거겠지라고 생각하면서 했습니다. 괜히 한 번씩 만지작 걸어봅니다.
최대한 만져보고.
이번에는 그래도 네 번째니까 한 6번에 일단 붙어는 볼게요. 여기 6번 빨간색 hold 스타트해서 여기 6번 빨간색 top hold까지 한번 가볼게요.
자, 드디어 오버하기 시작하죠. <laughs> 6번을 크게 할 생각은 없었는데 일단 좀 쉬워 보였다고 할까요? 아니면은 좀 안전해 보였다고 할까요? 그래서 시도해봤습니다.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오른쪽 route finding을 제대로 하질 않고 하다 보니까
이걸 걸어야겠어.
<laughs> 네, 이렇게 옆으로 무게를 한번 확 줬다가 다리를 또 고쳐 잡으려고 했는데
너무 오버했는데. 여기 밟는 게 있네.
네, 오른쪽에 홀드가 있었고요. 그냥 처음부터 저걸 밟았으면 됩니다. 굉장히 멍청했고요. 저기 가서 알았어요. <laughs>
억지 춘향으로 깼네. 최대한 몸을 많이 쓰려고 하다 보니까 이상한 동작들이 많이 나왔어요.
이번에 도전해볼 거는 여기 검은색 6번에서 여기 검은색 6번 top까지 가는 걸로 한번 시도해 볼게요.
6번 깼다고 바로 또 6번을 시도하는 모습. 굉장히 열정적이면서 바보 같아요. <laughs> 그래서 끝까지 해보는 모습입니다. 얼음. 여기서 이렇게 하면 안 됐어요. 왼손으로 차라리 top을 잡고 갔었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너무 애매한 홀드에 손을 걸쳐서 실패합니다.
바로 다시 한번 시도합니다. 뭐야? 지금 쓸데없는 힘을 너무 많이 쓰게 되는데
여기서 힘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못 올라가게 됐어요. 왼손으로 미리 상체를 올려준 다음에 heel hook을 걸어서 올라갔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지금 떨어졌네요.
포기. 오늘은 안 되는 거는 바로 자르겠습니다.
이번에는 파란색 6번 overhang이에요. 엄청 가파른 벽이고 이렇게 쭉 가서 이 6번 top hold까지 찍고 내려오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아씨.
욕한 게 아니고 발이 닿은 줄 알고 아, 발 닿았다 이런 뜻입니다. 어림도 없죠.
어우 씨.
<laughs> 뭐 할 줄 모르겠습니다.
다시 침착하게 민트색 4번으로 몸 풀게요. 쭉 올라가서 4번 민트색 top까지 찍고 내려올게요. 오늘은 무리하지 말는 걸로 해놓고 제가 또 까불었네요. 다시 몸풀러 가봅니다.
정신을 차리고 다시 마음가짐을 바로잡고 4번으로 돌아옵니다.
이거는 위험하지 않을 것 같아서 여기 이렇게 두 개, 노란색 6번 스타트해서 쭉 올라가서 6번 top hold까지 찍고 내려오는 걸로 할게요. 이 정도는 다칠 것 같지 않아서.
정신을 못 차리고 다시 또 6번을 붙습니다.
가볍게 했네요, 이 정도는. 다시 몸을 풀려고 5번 스타트 초록색 해서 5번 top까지 한번 가볼게요. 각도 안 나와서 세로로 찍습니다. Let's go.
오늘은 최대한 많은 종류의 벽을 붙어보려고 돌아다니면서 이것저것 하나씩 다 만져봤어요.
이번에는 흰색 6번 여기 그리고 얘하고 합손해서 양손 잡고 여기 top까지 올라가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이건 6번이지만 그렇게 위험해 보이지 않아서 일단 붙어봤고요. 그리고 문제가 굉장히 재밌는 루트 같아서 한번 붙어봤습니다. 보시면 아시다시피 점점 힘이 빠지고 있네요.
다시 갑니다.
발가락으로 아까 콕 하고 박으면서 발발 일어났었어야 되는데 발바닥을 사용해가지고 중간에 슬립이 난 그런 경우예요. 이번엔 다시 침착하게 고정 딱 하고 갑니다. 내려올 때는 천천히 조심히 안전하게 내려옵니다.
이번에는 여기 6번, 검은색 6번 스타트해서 여기 top까지 찍는 걸로 한번 마무리 해볼게요.
마지막으로 6번 벽에 붙어요. 이거를 하는데 모든 힘이 다 털리기도 했고 route finding도 제대로 안 하고 올라가서
아우, 지랄.
<laughs> 네, 지금 저거 보세요. 저 말도 안 되게 올라가는 거. 왼쪽에 있는 돌들은 하나도 사용을 하고 있지 않죠.
지금 막 올라가네.
예, 이렇게 말도 안 되고 찝찝하게 깨는 그런 모습이 되네요. 볼품 없습니다, 정말.
너무 억지로 의욕만 쌓여서 이거 안 되겠는데 다시 예쁘게 올라가 볼게요. 너무 억지로 올라가가지고 다시 예쁘게.
너무 억지로 올라간 것 같아가지고 실력대로 올라간 게 아니라 말도 안 되게 올라간 건 말도 안 되게 올라간 거니까 제대로 실력도 키울 겸 route finding 제대로 다시 하고 돌 홀드 하나하나를 천천히 차근차근 밟으면서 올라갑니다.
오케이, 이 정도는 돼야 되는데 아까 방금 말도 안 되게 올라왔죠? 오늘은 더 하면 다칠 것 같아요.
자, 운동이 끝났는데 운동 시작하기 전에 64kg가 딱 나왔었어요. 얼굴은 팅팅 부어있는 상태였고 붓기가 엄청 쪄 있었죠? 지금 한번 몸무게 재볼게요.
몸무게는 똑같고요.
0.1g도 안 빠졌고요. 그래도 붓기는 빠졌습니다. 그렇네요. 오늘 이만 일단 들어갈게요. 너무 힘들어요. 바이. 집에 돌아왔습니다. 오늘 2주? 14일 만에 클라이밍 다녀왔죠? 14일 만에 클라이밍 다녀온 제 느낌은 일단은 그래도 실력이 많이 막 떨어지지는 않았다 정도는 느껴지는데, 그렇다고 뭐 제가 막 이렇게 탄력이 붙어서 더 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었는데 그 전혀 아니었고요. 예, 전혀 그렇게 되지 않았고 그냥 오히려 스트레칭 하는데 시간이 한 2배 정도 더 걸린 것 같아요. 몸을 확실히 풀어줄 필요가 있는 것 같아서 몸을 좀 많이 풀어줬고요.
몸을 푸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원래 고관절 같은 거 풀 때 이렇게 저희가 금방 이렇게 좀 되는 편이었는데 아니에요. 유연하게 좀 스무스하게 시간을 좀 공들여서 많이 그렇게 풀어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벽을 탄 제 느낌은 뭐냐면 일단 최대한 그레이드 높은 걸 안 하려고 했어요. 일부러 1도 했고요. 1 막 4 막 보이는 대로 이제 낮은 것부터 해보자 했는데 이게 또 욕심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6번이 보이는데 저건 할 수 있는 6번일 것 같은데 라는 게 보여서 6번을 <laughs> 또 손대기 시작했고, 그렇게 해서 6번을 해가지고 또 결국에는 6번을 좀 몇 개를 했어요. 하면 안 되는 건 아니죠. 하면 안 되는 건 아닌데 오늘은 좀 살살하자. 왜냐면 다쳤던 게 굉장히 이게 생각보다 크게 2주나 제 시간을 갉아먹었으니까 시간이 너무 아깝다. 홀딩해둘 걸 아까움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확실하게 몸 풀고 며칠 뒤에 다시 가서 제대로 하자 뭐 이런 생각이었는데 욕심을 좀 부렸다. 좀 영상들 앞에서 보셨다시피 보시면은 좀 말도 안 되게 어거지로 올라가는 그런 말도 안 되게 푸는 장면들도 몇 개 있었고요. 그래도 오늘은 제 나름대로 조절을 한 게 7번 같은 경우는 애초에 손도 안 댔어요. 예. 7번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잡지도 않았고 overhang으로 돼 있는 것들은 거의 못 하겠더라고요. 손이 지금 보시다시피 보이려나 모르겠네요. 이게 보이나? 손이 지금 약간 탈락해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그 2주 동안 쉬었다 보니까 중간에 이제 이렇게 막 떨어지려고 하는 것들이 붙어 있었었는데 이제 거기에 압박을 계속 주니까 이것들이 홀홀 다 날아간 거죠. 그래가지고 지금 타면서도 꽤나 아픈 굳은 살들이 떨어져 나가는데 그거 그냥 그대로 하면 스킨 나가니까 그냥 바로 뜯어내고 다시 하고 뜯어내고 다시 하고 그렇게 좀 감행을 한 점이 있습니다. 그래도 뭐 다행히 유혈 사태 같은 건 없고요. <laughs> 다행이에요. 지금 어디 뭐 불편하거나 어디가 아프거나 하는 것도 전혀 없고 그래도 나름 재밌게 잘 즐기다 왔어요. 오늘 클라이밍은 2주 만에 하는 건데도 굉장히 만족스러웠고 오늘 또 다시금 느끼는 게 운동이라는 거는 정말 꼭 해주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좋다라고 생각이 또 드네요. 2주 동안 아파가지고 누워있는 시간이 많았는데 그 시간 동안 솔직히 말해서 약간 정신적으로 조금 이렇게 침체되는 그런 게 조금 있었어요. 빨리 해야 되는데 뭐 이런 것도 일종의 하나의 침체되는 요인 중에 하나였고요.
아, 내가 왜 이러고 있지? 겨우 이런 것 때문에 왜 그러나, 이런 이상한 말도 안 되는 자기 비하 같은 것도 했다고도 갑자기 문득 생각나고요. 정말 여러 방면으로 좀 여튼 안 좋았어요. 체력 저하도 많이 심했고 여튼 기분이 좀 맹하니 이제 멍 때리는 시간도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확실히 또 느낀 거는 어쨌거나 주기적으로 그렇게 막 저처럼 원래 저처럼 하루에 한 번, 이틀에 한 번 이런 식으로 나가지 않더라도 주기적인 자기 운동 루틴을 가지고 계속 이렇게 운동을 해주면은 정신 건강이 굉장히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제 클라이밍을 하면서 제일 좋은 점 중에 하나는 사실 벽을 올라가가지고 그 문제를 깼을 때 그 성취감도 굉장히 좋지만 그것보다 또 좋은 점이 하나가 있어요. 가장 좋은 것 중에 하나가 크게 세 개로 볼 수 있는데, 저는 첫 번째, 스트레칭 할 때 이제 저만의 요가를 하는 듯한 느낌의 그 저만의 집중, 이 신체를 느끼면서 여기 어디가 뻐근한 데를 풀어주는 그 집중력, 거기에서 오는 이제 멘탈 관리, 뭐 그런 신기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스트레칭 할 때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 그리고 이제 오히려 어떻게 보면 쉬운 문제들 스트레칭을 하면서 푼다는 느낌으로 가는, 뭐 각자마다 기준이 다르겠죠. 저한테는 뭐 4번, 어떻게 보면 어쩔 때는 5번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할 때 이렇게 쫙쫙 찢어주면서 일부러 하거든요. 그럴 때 나오는 그 쾌락, 뭔가 확실히 풀리면서 준비가 되어가는 과정 같은 것들이 저한테 굉장히 큰 뭔가를 주고요. 그리고 당연하게도 모든 분들이, 클라이밍을 하시는 모든 분들이 느끼시는 세 번째, 어려운 문제, 나한테 있어서 좀 풀기 어려운 문제를 해결했을 때 그 성취감이 가장 크죠. 그리고 플러스 하나 더, 저는 이 모든 운동을 다 끝나고 클라이밍장에서 나왔을 때 집에 걸어가는 길에 은근히 기분이 묘하면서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도 이렇게 클라이밍을 마쳤고요. 이렇게 집에 와서 오늘도 여튼 오랜만에 또 클라이밍장에 다녀와가지고 이렇게 조금 기분이 up tension 돼 있는 상태여가지고 그런지 말이 정말 많은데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꾸준히 열심히 저의 기록을 써내려갈 테니까 여러분들도 늘 화이팅 하시고요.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요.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